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사기 사 장 십칠 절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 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음이라. 시스라가 그에게 말하되 청하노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목이 마르다 하매 우유 부대를 열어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앞뒤 좌우로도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로 승리하십시오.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반갑습니다. 네. 어, 이 기도의 자리 참 복된 자리고 또 우리가 함께해야 될 자리인데 참 많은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적다라는 의미보다는 어, 참 코로나가 우리를 참 힘들게 하고 또 이 모임을 잘 못하게 하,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 참 불편하게 하고 있다는 생각이 어, 듭니다. 요즘 가장 유행하는 어, 말이 뭐냐 하면 삼 년 만에 라는 게 유행을 한대요. 삼 년 만에 못했던 것들 한다는 것이죠. 이제 좀 거리두기가 많이 풀리고 뭐 코로나는 여전히 우리를 불편하게 하거나 확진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만 그 많은 부분들이 이제 삼 년 만에 다시 회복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삼 년 만에 아, 좀 이전 모르겠습니다. 돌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금요기도회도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자리에 함께 있었던 많은 분들 뿐만 아니라 또 새로운 분들까지 함께 나와서 기도하고 어, 특별한 어떤 기도의 제목이 나에게 간절하고 급해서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것도 있겠지만 평상시에 우리의 시간이 일주일에 한 번 특별한 금요 기도회로 시간을 정하고 주님 앞에 함께 기도하는 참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오늘 나오신 여러분 모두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사사기 말씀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 사사기는 읽으면 읽을수록 참 기상천외한 이야기들이 기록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식을 넘어선 사건들, 어, 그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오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사기는 똑같은 이야기들 같이 사람의 인물, 인물만 바뀌고 이름만 바뀌고 똑같이 하나님 앞에 반역하고 고통을 당하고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고 사사를 세우셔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평안의 시간이 찾아오고 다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고 뭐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건마다 아, 그 하나의 이야기 테두리 안에 참 충격적인 내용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사 장에서는 사사 드보라 시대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드보라는 여선지 드보라였다. 그러니까 사사지만 여자 선지자였고 여성 사사로서, 유일하게 여성 사사로서 어, 기록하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재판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서 이스라엘을 재판했다라는 것은 다스렸다라는 의미인데, 어, 사사라는 단어 이 뜻이 이제 재판하다, 판관 또는 판관기 뭐 이렇게 사사기를 다른 어, 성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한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지만 재판을 한 사사는 드보라밖에 없어요. 다른 사사들은 뭐 재판을 했다라는 것보다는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드보라는 여러 측면에서 좀 독특합니다. 어, 재판을 했던 사사였고 여 여성 사사였고, 뿐만 아니라 여성 사사였던 드보라는 다른 사사처럼 전쟁 영웅으로 그렇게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자기 자신이 아니라 바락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전쟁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죠. 어, 일 장 이 절을, 일 절 이 절을 보면 에훗이 죽은 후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파셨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이 시스라였다라고 하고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고, 자, 이 가나안 왕 야빈이 이스라엘 자손을 이십 년 동안이나 심히 학대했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십 년 동안이나 지배를 받고 학대를 당했으므로 매우 고통스럽고 힘들었겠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우리가 여기서 좀 한 가지 생각하고 넘어갈 것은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기에서 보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고 평화의 시간을 살아가면서 왜 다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떠나는가입니다. 이것, 이것을 왜 반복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데 이러한 내용들이 왜 반복되고 있는가? 물론 인간의 어리석은 단면을 잘 보여주고 있지만 이 인간의 어리석음의 정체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라는 의미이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그 가나안 지역에 있었던 우상을 섬겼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나안의 우상, 그 우상은 무엇을 위하여 있는 우상입니까? 그것은 풍요와 평안과 다산, 이것을 약속하는 우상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상을 그들이 섬겼어요. 적어도 바알, 아세라, 우리가 대표하는 이 가나안의 우상들은 풍요를 약속해 줍니다. 가나안에 그렇게 많은 비가 내리지 않지만 비를 약속해 줍니다. 그리고 풍년을 약속해 주고 또 많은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예, 후손의 복도 약속해 주고, 이런 약속을 해주는 우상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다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우리 일상생활에 다 필요한 것들이지 않습니까? 때맞춰 비가 와야 되고 풍년도 들어야 되고 자녀도 잘 태어나고 잘 돼야 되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필요들인데, 이런 것들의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우상들을 자꾸 찾아다닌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부분을 놓고 사사기의 중심 주제를 잘 생각해야 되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과 사람의 관점의 차이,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관점에서 본다면 자신의 평안과 풍요를 따라 우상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할 수 있죠. 철저히 자기 관점에서, 자기 중심으로, 나 중심으로 생각하면 나에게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하여 신앙생활도 하고 우상도 섬기다가 하나님도 섬기다가 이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인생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책임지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시고 그를 위하여 모든 것들을 내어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이것이 하나님의 관점인데 어려움이 있더라도, 문제가 찾아오더라도, 해결이 안 되더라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흔들림이 없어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되지 않으면 하나님보다 이것을 더 잘 이루어 줄 수 있는 우상을 따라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지 않고 자기 자신의 인간적인 관점에서 자꾸 문제를 보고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에 관심이 있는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지, 하나님의 관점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관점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좀 철저하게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니 평안하게 살다가도 필요를 따라서 우상을 따라가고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주어지게 된 어려움, 가나안 왕 야빈의 이 억압 아래, 학대 아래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부르짖음에 오늘 본문에서도 응답하십니다. 사사였던 드보라를 통해서 바락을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바락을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게 드보라에게 주어졌고 드보라가 바락에게 전달합니다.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명령이었고. 자, 칠 절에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여기 내가 누구냐면 칠 절에 있는 내가는 하나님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야빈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 그리고 그의 병거, 그의 무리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겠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임했어요. 바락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렇다면 바락의 입장에서는 이 전쟁은요, 그냥 이기는 전쟁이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눌려 있었고 무서워하고 있었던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 그리고 그의 철병거 구백 대, 그리고 그 군사들, 무시무시한 이 병력들 다 데리고 기손강으로 너에게 데리고 가면 너는 그를 쳐서 이기면 된다, 그 뜻이에요. 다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락은 순종하면 돼요. 그런데 바락은 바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팔 절 볼까요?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않겠노. 바락은 순종하지 않아요. 드보라가 함께 가지 않으면 가지 않겠다, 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명령에 즉각 순종하지 않습니다. 주저하고 있다는 거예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물론 바락이 혼자 가지 않겠다, 이렇게 하지 않겠다, 드보라에게 같이 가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십 년 동안이나 이 군대에 억압을 받고 있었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큰 권력과 군사력이라고 생각하고 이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여기는 그 힘 앞에 주눅이 든 바락, 현실적인 부분이죠. 이십 년 동안이나 학습된 것입니다. 눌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임하고 있습니다. 자, 구 절 볼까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네가 이번에는 가는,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드보라가 그렇게 말합니다. 같이 가겠다. 그러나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한다. 자, 이 전쟁 중에 너에게 주어질 영광, 그 영광을 너는 얻지 못한다. 어떻게 된다고요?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자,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십칠 절 이후에는 이 영광을 누가 차지하는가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은요, 이스라엘의 대승으로 끝이 납니다. 처음에 전쟁에 확신이 없었던 바락도 열심히 싸웠어요. 드보라는 바락을 독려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하는지라. 이에 바락이 만 명을 거느리고 다발산, 다볼산에서 내려가니, 바락은 드보라의 이 말을 자신이 최선을 다하면 이 적장 시스라 그를 죽이는 영광을 얻게 될 수 있음을 말해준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쟁은 이스라엘의 완벽한 승리로 끝났고 시스라의 군대는 전멸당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뭐 이럴 것 같으면 왜 이십 년 동안이나 그들이 억눌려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죠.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앞서서 행하시기 때문이죠. 상황만 놓고 본다면 절대 이길 수 없는, 여러분 철병거 구백 대라는 것은 군사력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던 거예요. 그들을 너의 손에 붙여주겠다. 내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들을 너에게 데리고 와서 붙여주겠다. 이게 약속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이 승리로 끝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시스라의 군대는 진멸당했습니다. 시스라는 도망을 갑니다. 병거를 버리고 걸어서 도망갑니다. 자, 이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십칠 절 볼까요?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앞에 십일 절에서 이, 이 헤벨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 화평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화평이 있었다. 그때 당시에 화평이라는 이 단어는 동맹 관계다라는 뜻이에요. 서로서로 동맹을 맺고 있었던 관계였다는 것이죠. 동맹 관계라면 시스라가 당연히 보호받을 것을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도망을 가다가 자기가 아는 집, 헤벨이라는 사람, 그 집에 들어가 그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자, 십팔 절 야엘이 나가 시스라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매 그가 그 장막에 들어가니 야엘이 이불로 그를 덮으니라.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우유를 내어줍니다. 그리고 접대를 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이 물을 달라는데 우유를 주는 것 자체가 좀 의도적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유를 마신 시스라는 편안한 이불 안에서 잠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 좀 생각을 해보면 전쟁 중이었고 병거도 버리고 걸어서 도망한 시스라입니다. 많이 지쳐 있었을 거예요. 그냥 뭐 한두 시간 혹은 뭐 일, 이 킬로미터 그렇게 도망을 왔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먼 거리를 도망왔을 것이고 걸어오고 뛰어오고 하면서 많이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이십 절, 그가 또 이르되 장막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 너는 없다 하라. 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서로 가나안, 가나안 야빈, 가나안 왕 야빈과 이 헤벨과의 집에 동맹 관계가 있기 때문에 믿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잠이 듭니다. 어떻게 잠이 들 수 있을까 생각해 볼 수 있죠. 어떻게 이 전쟁 중에 도망가다가 어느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깊이 잠들 수 있을까? 의문이 가기도 합니다만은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잠들게 하시면 잠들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 절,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야엘은 시스라를 이 말뚝으로 죽입니다. 친절한 여인, 그 여인을 믿고 잠들었던 시스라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맙니다. 자, 이때에 바락이 찾아옵니다. 이십이 절, 시스라를 추격할 때 야엘이 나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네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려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당연히 바락이 시스라를 찾아오고 추격해 왔겠죠. 적장을 잡고 적장을 죽여야 완전한 정리, 전쟁에서의 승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엘의 집에서 야엘이 시스라를 죽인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바락은 자신이 시스라를 죽일 것으로 기대했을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적장을 죽이는 것은 전쟁에서 가장 큰 영광입니다. 적어도 고대 사회에서는 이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이 영광을 서로 누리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나 앞에 구 절에서 이미 드보라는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겠다라는 말을 했었죠. 그 영광을 여인에게 내어주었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바락은 어떻게 여인이 시스라를 죽일 수 있을까? 여러분, 시스라가 누구입니까? 그 어마무시한 가나안 하솔 왕 야빈의 군대 장관이에요. 시스라라는 이름 자체가 가나안 사람이 아니에요. 그 말은 용병이라는 뜻이거든요. 가나안 왕 야빈이 시스라를 용병으로 삼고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그들에게 세금을 거두고 학대하며 학정을 펼쳐왔던 것이죠. 그의 군대를 믿고 철병거를 믿고, 그런 그에게 어떻게 한 여인이 시스라를 죽일 수 있겠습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바락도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잠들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여러분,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는 모든 게 가능하죠. 우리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바락은 아마 자신이 차지할 영광을 기대했을 겁니다. 이 전쟁의 대표, 전쟁의 장수였지 않습니까? 드보라는 바락을 그렇게 세웠습니다. 그는 최선을 다해 전쟁했고 시스라를 추격해 왔지만, 그러나 이 시스라를 죽이는 영광을 얻지 못합니다. 이 마지막 가장 중요한 시기에 우리는 바락이 얼마나 실망했을까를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순간 그는 맨 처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즉각 순종하지 못했던 것 얼마나 후회했을까요? 그때 내가 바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응답할 걸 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죠. 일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이십삼 절 이후에 보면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십사 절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나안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이야기 두 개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하나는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통하여 전쟁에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을 진멸하게 하시는, 또 하나는 그 전쟁 중에 한 사람 바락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의 명령에 반응하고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이 두 가지 큰 이야기와 개인적인 작은 이야기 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바락의 입장에서는 전쟁의 승리는 하게 되었지만 영광은 차지하지 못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에서 두 가지 측면에서 결론을 내리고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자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사사기의 큰 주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내가 원하는 것만 고집하게 되면 결정적인 순간에 신앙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쉬운 말로 다른 곳에 한눈 팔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필요를 다 채워주실 것이고 나를 편안하게 해주실 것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거예요. 나의 삶에 있어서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 것이고 마지막에 어떻게 나를 세우실 것인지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믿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명령에 즉각 순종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세요. 사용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세요. 여러분, 절대로 이스라엘은 가나안 왕 야빈을 이길 수 없습니다. 시스라의 군대 장관을 이길 수 없어요. 그의 철병거들은 무시무시한 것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사용하셔서 그들을 이기게 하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즉각적인 순종이 이루어집니까? 아니면 조건을 달고 있나요? 아니면 뒤로 물러납니까? 인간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나님께 이렇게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의 자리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반드시 높여주십니다. 야엘은 여인의 몸으로 시스라를 죽였습니다. 비록 남편과 야빈 이 동맹을 체결했지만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함을 믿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인이었지만 야엘은 적장을 죽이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지금 상황이 불안하더라도, 여러분, 지금은 부족하더라도, 지금은 여러 형편과 상황과 조건이 맞지 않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즉각적인 순종이 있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 마지막에 높여주실 줄로 믿고 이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어가는, 그리하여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고 믿음 가운데 서기를 원하오니 오셔서 친히 함께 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로 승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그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면서 더 믿음이 굳건해지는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